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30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318쪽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마지막 1장 마지막까지 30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12절부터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는 게 할 줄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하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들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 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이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로 빌립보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기록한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 신앙의 삶에서 감사하는 방법을 매 순간 보여줌으로써 신앙의 기쁨을 얻게 하여 감사에 이르게 하고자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쓴 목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목할 만한 것은 이 감사에 대한 비밀을 전하고 있음에도 오히려 고난, 두려움, 다툼, 근심, 종말 이런 단어들이 많이 등장하는 책이 빌립보서입니다. 왜 이렇게 이런 단어들이 기쁨과 감사와 대비되어 기록이 되었을까? 우리는 빌립보서를 읽으면서 이런 확신을 갖습니다. 이 의미는 감사의 이유가 참 좋은데 아름다운 것인데 이것이 쉬운 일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고통과 연단을 통해 완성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감사는 인생의 고난과 고통을 기초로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고난과 고통을 견디지 아니하면 진정한 감사도 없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빌립보서의 말씀을 보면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기록한 옥중서신 중에 한 권입니다. 당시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자 기독교 세력을 반대하고 시기하던 유대교인들 혹은 타 종교 집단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감옥에 갇힌 바울이 옥중에서 더 큰 형벌을 받게 하기 위한 계략을 세우는데, 예를 들면 기독교가 성행하여 로마의 간섭을 방해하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 일부러 기독교에 가입하여 거짓 전도하고 백성들을 선동하는 행동들을 서슴없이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일로 인하여 사도 바울이 더 고통을 당하고 더 심한 매를 맞고 더 많은 그런 억압 속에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본다면 이 모든 반대와 핍박이 오히려 기독교를 증거하고 기독교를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도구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복음의 능력은 편안할 때, 아무 문제가 없을 때, 그래서 모두가 다 그저 태평성대일 때 복음이 잘 전파되는 게 아니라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 그것을 극복하고 견뎌내는 그들이 바로 복음의 승리를 맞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과연 소명인지 아니면 단순한 내 뜻으로 행하는 일인지를 구별하는 기준은 오히려 단순합니다. 그 일을 하지 못하도록 해도 기어이 그것을 하면 그것을 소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더욱 분명한 기준이 있는데, 나 자신보다도 그 일이 더 중요하면, 그래서 그 일이 너무 중요해서 나는 어떻게 되어도 상관하지 않고 끝까지 그 일을 추진해 나간다. 이것은 소명입니다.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자본주의 사회라고도 쉽게 말할 수 있는데, 자본주의 사회의 특징은 돈이 일의 가치와 사람의 가치를 규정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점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자본사회라 하더라도 소명을 받은 사람은 다릅니다. 소명을 받고 소명 따라 일하는 사람은 돈과 관계없다라는 것입니다. 돈보다 그 일이 내게 훨씬 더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자들, 그들을 우리는 소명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일 때문에 오해를 받아도 수치를 겪어도 개의치 않습니다. 그러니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든 인정을 받든 안 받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에 대한 가치를 깨달았기 때문에 소명자는 그 일을 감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거를 우리의 신앙으로 좀 한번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내가 믿는 신앙의 대상, 바로 하나님 아버지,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이 나보다 덜 중요하다면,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보다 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바른 신앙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이 아니라 취미생활에 불과하겠죠. 그죠? 현대인들이 살아가는 하나의 어떤 현대인의 요건처럼 종교 정도는 하나 가지고 있어야지라고밖에 여겨지지 않습니다. 신약성경의 대부분인 27권 중에 13권을 쓴 바울서신의 내용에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겪은 고난의 여정들을 기록한 것을 보면 사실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이 두렵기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너무나 많은 매를 맞았고 고문을 당했고 죽을 뻔한 위기를 여러 차례 견뎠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마지막까지 큰 어려움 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울처럼 그렇게 핍박을 받거나 고통을 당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내가 아니라 이제는 말씀을 통해 배우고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가지고 있는 부활의 신앙, 그 가치를 자기 생명보다 귀하게 여겼다는 사실을 아는 순간 우리 역시도 부활 신앙을 가지고 이 담대하게 살아가는 세상에서 승리를 맛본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게 바로 소명자라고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않는, 그래서 부활 신앙을 귀하게 여길 때 사도 바울은 비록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이지만 빌립보 성도들에게 기쁨의 하나님의 은혜를 자신 있게 편지로 써 내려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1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아멘. 내가 지금 비록 감옥에 갇혀 있다 할지라도 감옥에 갇혀 있어 복음이 멈춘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은혜는 나로 하여금 더 복음이 증거되는, 그래서 내가 감옥에 갇힌 것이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라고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18절입니다. 18절에 복음 전할 때 선의로 하건 시기와 질투로 하건 무슨 동기가 되었든지 간에 전해지는 것은 그리스도지 내가 아니다. 그리스도만 전파된다면 나는 기쁘고 또 기쁘다라고 하는 정말 역설적인 그 논리를 바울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전하지 않으면 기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하면 더 언짢아지는 것이 사실 우리의 모습입니다. 마치 우리만이 해야 하고 내가 그 일을 통해 대접받고 나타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원수가 그 복음 전한 일을 하더라도, 원수가 하더라도 복음만 전해진다면 나는 행복하다, 기쁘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께 몇 가지 개인적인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나 자신보다 성령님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사는가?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보다 얼마나 더 많이 성령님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얼마나 많은 교인들이 정말 내 교회보다 예수님을 더 존귀하게 여기며 살고 있을까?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내 신앙보다 하나님을 더 경배하는 삶을 살고 있을까? 오늘 예배드리는 이 예배당 안에 있는 우리 모두가 정말 나 자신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 존귀하게 여기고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에게 드리는 질문입니다. 믿음을 지키며 봉사와 헌신으로 섬기는 복음 전하는 일을 소명으로 인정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한번 곰곰이 그 질문에 대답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항존 직분들을 선택하는 공동의회를 갖습니다. 정말 중요한 원리는 우리가 우리 손으로 투표해서 사람을 뽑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자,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그들을 뽑도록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장로님으로, 안수집사님으로, 권사님으로 세우는 주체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사용되어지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러니 이 일을 통하여 결과에 대해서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부담을 갖거나 혹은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16장 4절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마쳐나가면서 함께 동역했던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면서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6장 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저희에게 감사하느니라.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놓았다. 물론 사도 바울 개개인 개인 자신에 대한 그런 감격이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처럼 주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동역자를 위하여 자기 목이라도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람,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바쳐 헌신할 수 있는 사람, 바로 좋은 일꾼이요 좋은 소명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들을 보게 하실 것이고 그들을 선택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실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나 자신이 훌륭한 사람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데만 급급한 사람, 내가 성과를 내서 내가 인정받으려고 전전긍긍하려고 하는 사람, 함께 일하는 동역자들, 함께 일하고 있는 주변의 사람들을 결국 이용하기만 하는 사람, 필요하다면 그 사람들을 짓밟을 수도 있는 사람, 못된 우월감에 사로잡혀서 그저 가르치려고만 하고 배우려지 않는 사람, 입으로 지시하려고 하는 사람, 손수 땀 흘리지 않고 말로만 섬기려 하는 사람, 누가 같이 그들과 일하고 싶겠습니까? 이런 사람은 좋은 일꾼도 아니고 좋은 리더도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선택하지 않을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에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역사에서 교회를 섬김에 있어서 인종과 계층과 성별은 아무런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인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남녀노소, 빈부, 귀천 상관없이 많이 수고하는 사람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목이라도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존중받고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들은 바로 좋은 일꾼일 것입니다. 이런 좋은 일꾼이 많은 교회, 그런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새벽 예배 시간에 데살로니가전서 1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써내려갈 때 그 입꼬리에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왜냐하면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그 지역에는 짧게 머물렀는데 그 머무른 시간에 비해 그들이 믿음에 아주 굳건한 신앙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로도 신앙의 고백도 든든하였지만 그것에 머물지 아니하고 삶의 행동으로 사랑을 실천에 앞장섰던 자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권면하고 마지막 예수님의 재림이 올 때까지 온갖 고난이 오더라도 역경이 오더라도 잘 견뎌나라고 권면하는 책이 데살로니가 전서다라는 말씀을 오늘 이 새벽 예배 시간에 나누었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남원교회 성도들이, 특별히 오늘 피택되어지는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반석에 선 믿음에 근거하여 삶의 실천이 분명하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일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0절에도 감사는 그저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로 인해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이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그것이 바로 감사의 모습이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 이것이 바로 오늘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신앙은 점점 더 발전하고 성숙해 가는 것이 진정한 신앙의 모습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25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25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같이 읽어봅시다. 빌립보서 1장 25절입니다. 시작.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아멘. 내가 살 것과 사는 삶의 현장에 이제 믿음으로 향한 진보, 날마다 날마다 변화되는 성숙, 발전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나 자신의 고정관념 틀을 깨는 것입니다. 신앙도 신학도 갇혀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틀을 깨고 찾고 다시 틀을 만들고 또다시 깨고 하는 계속된 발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무한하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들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또한 신앙은 한 뜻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 함께 협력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1장 27절의 말씀이 그 말씀에 해당이 됩니다. 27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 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아멘. 아멘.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결코 쉽지 않은 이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능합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그 영으로 하나가 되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자란 환경이 다 틀립니다. 생활 삶의 형태도 다 다릅니다. 얼굴도 이름도 또 태어난 곳도 다 다를 텐데 우리가 어찌 하나로 맞춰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가장 쉬운 예로 우리 입맛을 하나로 맞출 수 있겠습니까? 주일 예배 끝나고 식당에서 같이 밥 먹을 때 누구에게는 짜게 느껴지고 누구에게는 싱겁게 느껴지고 누구에게는 적당하게 느껴질 수 있는 다양한 입맛들인데 한 뜻으로 한 마음으로 뭉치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일 오전 11시가 되면 이 자리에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일어나서 찬양을 드리고 같이 기도하고 설교 시간에 설교 듣고 찬양을 부를 때 찬양대원들의 찬양에 감화가 되고 감동을 받고 또 봉헌 시간에는 봉헌하며 한 뜻과 한 마음으로 성령 안에서 예배를 드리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가능합니다. 왜요? 성령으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 사람이 한 가지 뜻을 품기 위해서는 서로를 인정하고 양보해야 가능할 것입니다. 이기적인 생각, 나 자신을 높이려는 마음은 절대 평화와 공존의 모습을 만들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습을 깨닫고 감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은혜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오늘 빌립보서를 통해 가르쳐 주십니다. 기적이 나타나고 당장 각종 은사들이 막 여기저기서 벌어지고 이런 것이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영적으로 내 모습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되는 과정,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한 마음 한 뜻으로 그 복음을 지켜가는 모습, 그러기 위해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니 나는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라는 고백을 함께 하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는 내가 사는 것은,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이시니 죽는 것도 유익하니라. 이 고백으로 여러분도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한 마음 한 뜻이 된 우리 남원교회 성도들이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빌립보서를 통해 주신 말씀을 사모하고 우리의 삶 속에 그리스도가 계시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고 하는 고백을 통해 내 욕심과 이기적인 마음과 내 성격과 내 잘못된 생각들을 다 버리고 말씀으로 변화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변화되고 그렇게 성숙되어져 가고 그렇게 삶의 수준이 높아가기를 소원하오니 성령이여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